오늘은 이 향수를 써볼게요. 되게 우디 향이 나서 중성적인 향이 나는데 이게 되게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고 되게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도 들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아, 머리가 너무 지금 어중간해가지고 머리를 묶고 싶은데 묶으면 너무 없어 보이고 이제 묶이긴 하는데 아직은 너무 묶어도 여기 뒤에가 쪽머리니까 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누가 봐도 직장인. 이렇게.
요구를 받아서 막 철거를 하고 엄청 욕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로댕이 끝까지 항변했던 게 내가 보는 발자크는 바로 이런 사람이다.
근데 그 발자크상 이렇게 보면은 뒤에 이렇게 것처럼 로댕은 이제 발자크의 정신만 표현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게 사실 현대미술의 시작인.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를 한번 본 적 없는 사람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이게 딱 대파 해야 되는데 아쉬워 죽겠네. 갈치를.
와.
아쉽다. 대파 있었으면 오빠 완벽하단 말이야. 진짜 아쉬워 죽겠다. 아쉽다. 이건 준비물 부족이었다. 아, 나 방금 가시 봤어. 이게 작은 얇은 가시는 어떻게 못 잡아내, 내가 암만 해도.
네.
응.
아, 촬영 중이지? 쏘리.
이렇게 밥을 얹어서. 아, 진짜 파만 있었어. 완벽하게 진짜 꽉 찬 맛이었을 텐데 아쉬워 죽겠다.
맛있어.
진짜 아쉽다.
이거 맛있어?
아니, 빗번지 장난 없어. 아, 이쁘다.
오, 괜찮.
이렇게 이치라인 스커트.
오! 제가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평소에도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는 브랜드고 이렇게 구성으로 해서 할인을 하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아이 리무버 중에서는 이 제품이 가장 순하고 굉장히 잘 지워지는 것 같아서 이걸 구매했고요. 이렇게 조그맣게 여행용으로도 패키지로 준다길래 바로 get했습니다. 짠! 이렇게 사이즈가 왕 큰 거랑 기본 사이즈랑 이렇게 두 가지 버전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섞으면 파란색으로 더 변해요. 이거는 항상 제가 사용하는 키스미 마스카라고요. 워낙에 유명한 차인박이잖아요. 차인박 앰플인데 진짜 기획 세트 할인해가지고 샀습니다. 30ml라서 들고 다니기도 진짜 좋고 여행용으로도 가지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 적당히 오일리하면서도 피부에 싹 흡수가 돼야 되잖아요. 굉장히 산뜻하게 잘 발리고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3개짜리 기획 세트로 샀습니다.
아, 여기 쬐끄만 애들 너무 많아.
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
날씨가 진짜 건조하다 이제. 오늘은 롬앤 쓰던 거 다시 써볼까 하는데요. 얘는 여쿨 컬러여가지고 딱 지금 추울 때 이렇게 로즈빛 핑크로 애교살을 그려주면 되게 차가우면서도 청초해 보이는 그런 분위기를 조금 주는 것 같아요. 겨울이라 이 바세린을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진짜 발라도 엄청 건조하더라고요. 거든요. 색깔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연한 색깔이어가지고 좀 자연스러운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은데 살짝 묽어요. 이건 좀 묽은 타입이고 이거 헤라를 바를 거예요.
오늘 용스 것 좀 뺏어서 써볼까요? 오늘은 이걸로 용스 거 뺏어서 쓸게요. 머리가 이제 살짝 극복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안으로 잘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매직으로 더 쫙 펴서 일자로 만들라 했는데 지금 약간 거지존을 살짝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안으로 자연스럽게 말렸어요. 신기하다. 랑의 저녁 만찬
이 영상을 많이 돌려볼 것 같다.
Good.
<laughs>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엽니다. 따라다라따. 이건 이제 너무 많이 해가지고 감흥이 없을 거야.
아,
유니크만 한 것도 아니고 세련되기만 한 것도 아니고 되게 유니크하시면서 되게 세련되셨어요.
음.
그러면서 되게 자연스러워요.
잘 찍으시네요.
근데 그 자연스러움이
네.
감각을 보여주기 위해.
술꾼이 말아주는, <laughs> 그라가스가 말아주는.
딱 일본의 맛을 <laughs> 나갔어.
<laughs>
이거 있지요. 맛은 봐봐. 너무 세면 내가 소리 더 줄게.
가볼게. 야, 진짜 짱 맛있어.
맛있어? 먹겠습니다. 김에 싸는 거 맛있지? 내가 왜 김밥김을 필요하다는지 알겠지?
응, 겁나. 그냥 마른, 이렇게 마른 김이 딱이야.
마른 김. 간 없는 거. 그래야 명란이 짜거든.
음.
우리 어디 갈 거냐면요. 저 DDP 안 보여? 저 동그란 우주선 같은 거?
음. 저 크록스 언제 버리냐?
누가? 아빠가?
어.
<laughs> 불 좀 내봐.
<laughs> 불? 85.
행사가 끝났나 봐. 다 끝났네. 아쉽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건 단순한 거겠지?
야, 이것만 챙기고.
응, 챙겨, 챙겨. 그니까. 별거 없는 것 같긴 한데 원리가.
그래요. 잠깐만. 이거 판때기 어딨어? 이거 말한 거구나. 야,
응? 그치, 이렇게 하나.
챙겨.
아, good.
그다음에 얘를 사이에 끼고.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밀어?
응.
아, 대박. 5개가?
그런가 봐.
한번 해볼게.
응.
오,
오호! Good, good.
5개가 최대네. 야, 개깔끔해.
<gasps> 야, 이거 여러 개 사고 싶다.
어, 야, 여러 개 사도 돼.
한 줄 더 사야겠다.
그래.
그치?
허리 길고 하기 쉽게 돼 있어요. 아, 바다가 완전 다르다.
아니 이게 어떻게 보낸 지 하루 만에 오냐?
그러게?
아니 이게 하루 만에 교환을 신청해서 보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왔잖아. 진짜 빨리 오는 거지. 바로 보내주네.
그러게?
우와. 헐.
이게 가까이 봤을 때랑 멀리서 봤을 때랑 좀 달라가지고
다르죠. 선명하다. 너무 자연스럽죠? 모자까지 챙겨왔는데 자연스러워서 모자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눈썹이 진하죠, 확실히. 이번에는 제가 원래 눈썹이 좀 두껍고 일자였는데 일부러 이번에는 얇게 그리고 끝에를 둥글게 아치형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코를 잘 보시면 한 올 한 올 다 결이 있어요. 이거를 자기 전에 꼭 눈썹 위에다 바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즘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한혜진 씨도 유튜브에 이 제품을 언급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뭐냐면 Advanced Night Repair Capsule이라는 건데 이렇게 한 봉지 안에 6개 알약처럼 생긴 캡슐이 들어있거든요. 요게 이렇게 따서 진짜 신기해요. 약간 솜사탕 같은 느낌? 자일리톨 껌 사이즈의 솜사탕처럼 되게 가벼운 사르르 녹거든요. 녹아버려요. 이게 겉도는 게 하나도 없고 진짜 제 피부 속에 되게 싹 흡수된다? 그런 느낌을 딱 받거든요. 느낌 들어요, 이렇게. 이게 끈적거림이 아니라 착착 붙더라고요. 이게 손으로서 영양제로 유명하잖아요. 아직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바르고 있어요. 이게 메디큐브의 Triple Deep Erasing 크림이라는 건데 안에는 이렇게 크림 돼 있습니다. 엄청 쫀득쫀득하고 수분크림이라기보다 약간 쫀득쫀득해서 영양크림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약간 다음날에 제가 건성이라서 원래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진짜 엄청 건조한데 이거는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바르면 진짜 아직 아침까지도 쫀쫀하더라고요. 지금 약간 조금 간질간질한 게 이제 생겼어요. 생기고 하얗게 각질도 조금 일어나는데 지금 많이 한참 진해졌다가 좀 옅어졌어요. 요거는 제가 시딩 제품으로 받았던 것 중에 진짜 거의 탑에 꼽히는 것 같아요. 얘가 어디냐면요, 디오메르의 디피다 부스팅 앰플이라는 건데 약간 그 갈색병 느낌의 디자인이죠. 이게 진짜 제가 여태 발랐던 것 중에 가장 발림성도 좋고 쫀쫀한 앰플인 것 같아요. 얘를 바릅니다. 이게 약간 끈적이면서도 좀 쫀쫀한 느낌의 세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량만 짜가지고 저는 아침에는 크림을 안 바르는 게 아무래도 스킨케어를 하고 나서 선크림이랑 요거까지 다 바르려면 이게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으로 조금만 바르고 그래도 최대한 촉촉하게 스킨케어 한 다음에 요거, 그리고 메이크업에 조금 도움이 되는 프라이머도 진짜 소량만 발라요. 진짜 소량만 볼 쪽에. 왜냐면 나비존 쪽이 모공이 가장 넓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마는 안 바르고 이쪽만 바릅니다. 충전하라고 뜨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 내 핸드폰이 갑자기 먹통이 돼서 회사 가서 PC 카톡으로 연락할게요.
오, 많이 주네. 하나 먹을 거예요. 흥민은요? 아, 흥민 캠핑 온 거.
멍게가 왜 이렇게 비싸냐?
뭐라고?
몇 개, 멍게가 비싸다고. 그냥 단가 자체가.
멍게가 비싸지. 여보, 그때 이거. 와.
진짜 신선하다. 느껴져.
잘해.
아,
너무 높아요.
내일도 모레도 파티하잖아.
오늘 파티 해야지.
요건 좀 반칙이야.
음! 어,
이게 구이가 번거로워서 사람들이 안 먹는 거야. 구이가 훨씬 맛있어.
맛있어.
자, 이렇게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묶으면 싹 이렇게 빠지고요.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